산불로 인해 농업하시는 분들이 진짜 큰 피해를 입었어. 이게 그냥 불탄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농사짓는 땅이랑 환경까지 다 망가져서 복구하는 게 엄청 힘들대. 그래서 산불이 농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봤어. 첫째, 땅이 망가짐. 불타면서 흙 속 영양분이 날아가고 땅이 단단해져서 작물이 잘 안 자란대. 둘째, 작물도 피해 큼. 불에 직접 타거나 열기 때문에 작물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죽어버려. 과수원도 가지 타거나 나무가 약해진다고 하더라고. 셋째, 가축들도 위험함. 축사랑 사료 창고까지 타면 가축들이 먹을 것도 없고 스트레스 받아서 아프기도 해. 넷째, 물도 문제임. 산불 난 후에 비 오면 재랑 흙이 쓸려 내려가서 강이나 농업용수가 오염될 수 있어. 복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하나, 일단 당장 해야 할 일. 불탄 잔해 치우고 오염된 물이나 땅 정리해야 해. 바람에 흙 날아가지 않게 짚 같은 걸 덮어주고 가축들도 깨끗한 물이랑 사료를 챙겨줘야 해. 둘, 땅이랑 농지 복구하기. 흙이 망가졌으니까 pH 검사해보고 퇴비나 영양제 같은 거 넣어줘야 해. 침식 막으려면 풀 같은 거 심어두는 것도 방법이고 미생물 다시 살릴 수 있게 관리해줘야 해. 셋, 작물이나 과수원 살리기. 이미 탄 작물은 어쩔 수 없지만 다시 심을 수 있는 것부터 계획 짜야 해. 과수원 나무들도 가지치기하고 영양분 보충해줘야 다시 살아날 확률이 높아. 넷, 가축도 신경 써야 함. 피해본 가축들 건강 체크하고 축사랑 사료 공급도 빨리 복구해야 해. 다섯, 지원금이랑 보험 활용하기. 농업재해 보험 들어놨으면 꼭 보상 신청하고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지원금이나 대출 같은 거 해주니까 알아봐야 해. 농업기술센터 같은 데 가면 토양 복구 방법이나 재배 상담도 받을 수 있대. 복구하는 게 쉽진 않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거야. 주변에 산불 피해본 농가 있으면 꼭 도와주고 같이 힘내자.